합천군 율곡면 인근 교량입니다. 완전히 무너져 형체도 남지 않았습니다. 바로 옆 농경지에서도 복구 작업이 한창. 지난 주말 사이 내린 폭우로 인근 마을에 있던 제방이 무너지면서 그 파편들이 쓸려 내려온 겁니다. 도로가 끊기고 마을이 물에 잠기면서 발만 동동 굴렀던 주민들. 놀란 가슴을 쓸어내리기 바쁩니다.
터졌잖아요, 제방이. 제방이 터져갖고 건물이 이리 다 덮쳐가 저 축사로 이거 어제 점들고 안 빠지고 밤에 빠졌어, 밤에. 동네 차도 못 나오고 못 들어오고 객기 간 사람도 못 오고 하고 막.
합천군은 이번 비로 인해 여의도 면적의 1.5배에 달하는 농경지가 물에 잠겼습니다. 주택이 반파되는 등 130여 명의 이재민이 발생했고 가축 3천여 마리가 폐사했습니다. 합천군은 합천댐의 방류량이 급증하면서 비 피해가 더욱 커졌다는 입장입니다. 평소 40%로 유지되던 합천댐의 수위가 지난달부터 90%를 넘겼는데 댐 관리단이 높아진 수위를 조절하기 위해 댐 방류량을 급격히 늘리면서 피해를 키웠다는 겁니다.
지금까지 최고 많이 푸는 게 초당 500톤인데 이번에는 초당 2,700톤까지 풀었습니다. 이것은 황강의 물을 경남 부산 지역의 수돗물로 공급하기 위해서 이렇게 물을 많이 담아놓는 정책이었지 않느냐.
합천군은 지난해 10월 태풍 미탁 발생 이후 댐 방류량 조절을 강하게 요구해왔습니다. 합천군은 이번 집중호우 피해 발생 원인을 정부의 잘못된 수위 조절로 보고 향후 환경부의 물관리 실패 책임을 묻고 피해 보상을 요구할 계획입니다. 헬로티비 뉴스 구지은입니다.